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할 것이니라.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어, 좀 상징적인 단어가 나와서 오늘 말씀 좀 어려운데요. 그 상징적인 게 무엇을 상징하는지를 알면 오늘 말씀 이야기가 되게 쉬워집니다. 사십구 절에 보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불이 뭘까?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이 불이 성령을 상징합니다. 성령을 상징해요. 또 이 땅은 세상을 상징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러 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성령님이 어 이제 사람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오십 절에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여기서 세례라는 말도 좀 어려워요. 어, 세례는 물, 물에 잠겨 죽, 죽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세례는 주님께서 지실 십자가를 얘기해요. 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그러니까 성령의 시대가 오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해요. 성령의 시대가. 그러니까 예수께서 우리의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어, 이제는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들 안에 성령을 소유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 시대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성령 시대다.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 이후에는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고 있냐면 성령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근데 이 성령 시대가 있으면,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오십일 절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 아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은 우리 화평을 주러 오신 줄 알았더니 분쟁시키러 오신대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오십이 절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까 분쟁한다는 거예요. 가족들도. 오십삼 절에 아버지와 아들과, 예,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아니, 예수님이 화평을 주러 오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싸우러, 싸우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당연해요. 이게 당연해요. 성령 시대에는 당연한 거예요. 성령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요, 이게 의견이 맞을 수가 없어요. 의견이 맞을 수가 없어요. 성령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움직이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성령이 없는 사람은 세상의 뜻에 의해서 움직여요. 하려고. 그러니까 당연히 붙을 수밖에 없죠. 세상은 사탄이 다스리는 거고 사탄이 주는 생각 속에 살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과 항상 어그리가 안 돼요. 동의가 안 돼요. 항상 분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가족 안에도 누가 예수 믿고 안 믿고 하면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은요, 좀 분쟁할 수밖에 없어요. 어그리가 안 돼요. 어그리가 안 돼요. 예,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는 거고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생각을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분쟁을 주시러 오신 것이 맞죠. 분쟁을 주러 오신 것이 맞아요. 바로 그 뜻이에요. 바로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뜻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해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 그 뜻을, 그래서 세상과 세상에 반대되는 생각 앞에서 아, 이건 성령님이 나에게 주신 생각이기 때문에 나는 이 말씀대로 살아야 돼. 어떻게 보면 분쟁이 될 수도 있지만 나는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라는 그런 결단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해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은 사탄이 주는 생각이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성령이 주시는 생각 속에서 분쟁이 있고 다툼이 있고 힘들지라도 성령이 주시는 생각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십사 절에 또 무리에게 이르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비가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면 비가 오나요? 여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서쪽에서 부는 바람, 서쪽에서 바람이 이렇게 분다는 얘기는 뭐냐면 지중해에서 수증기를 몰고 와요. 지중해 쪽에서 부는 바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증기를, 수증기를 몰고 오다 보니까 그게 비가 돼서 소낙비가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사는 사람은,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은 아, 쪽에서 비가 올 수 있겠다라고 분별할 수 있죠. 또 오십오 절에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니라. 하나님 과연 그러하니라. 남풍이 분다는 것은 남쪽은 사막 지역이거든요. 더운 사막 지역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건 더 더워진다는 얘기예요. 그거 보면서 분별할 능력이 있지 않느냐 사람들은.
예, 그러면 너는 분별력이 있느냐? 그럼 얘기 오십육 절에 말씀하시죠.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무슨 시대예요? 성령 시대죠. 예수님의 시대. 딴 건 잘 분별하면서 예수님의 시대, 성령의 시대는 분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안타까운 게. 왜요? 여기 보면 외식하는 자여라고 얘기하죠. 외식하는 자여. 외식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외식한다는 건 뭐냐면 자기는 분별할 줄도 모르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 하는 거예요. 아는 척 하다 보니까 진짜 진리를 모르는 거죠. 아는 척 하다 보니까. 예, 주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외식하는 사람이거든요. 겉으로만 그런 척, 근데 속은 어, 그런 게 없어요. 분간하지 못해요. 성령의 시대를 분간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오십칠 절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해라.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해라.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바로 이게 옳은 거야, 이게 맞아 라고 한다면 그것을 볼 수 있는 판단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게 없으면, 성령님이 없으면 그걸 제대로 판단할 수가 없어요. 제대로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런 척하는 자들은 이게 구분이 안 돼요. 왜냐하면 외식하는 자는 그 구분이 안 돼요. 내가 그런 척하면 그건 진짜 믿은 게 아니거든요. 성령은 누구에게만 임하시는 거냐면 주님을 믿는 성도에게만 임하는 거예요. 믿는 척하는 성도에게 임하는 게 아니에요. 믿는 성도에게 임해요. 성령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에게 임하는 거기 때문에 외식하는 자는 분별할 수도 없고 판단할 수도 없어요. 성령님이 계셔야 돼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야 한다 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정말 그 진실된 모습이 있어야 돼요. 오십팔 절에 보면 또 이런 말씀하죠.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관에게 끌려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늦기 전에 빨리 회개하라는 거예요. 늦기 전에 빨리 인정하라는 거예요. 지금 법관에 끌려가고 있는 중에 그러면서도 그런 척하면 그렇게 해서 안 된다는 그런 척 아니에요. 오히려 회개하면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저 몰라요. 알려주세요. 네, 성령님에 대해서 가르쳐주세요. 어떻게 하면 성령님에 대해서 그 분별하면서 살 수 있습니까? 라고 진실되게 얘기하라는 거예요. 네, 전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성령님을 원해요. 그러면 예수를 믿으면 돼 라고 정확히 알려줄 거 아니에요. 이 진리를 통해서 아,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와셔서 우리는 옳은 것을 판단할 수 있고 제대로 볼 수 있게 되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우리는 성령 시대에 살고 있어요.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님이 계시거든요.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안 계신 사람과 부딪힐 때 이상하게 여길 필요 없어요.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 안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모든 걸 판단하다 보니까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런 척하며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모르면 모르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하나님 제대로 믿지 않는 것을 용서해 주세요. 회개하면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성령님 알려주세요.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정말 겸손하게 성령을 의지하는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바로 그러한 제대로 성령 시대를 살아갈 줄 아는 바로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에게 이제 성령을 주셨는데 성령이 없는 사람들과 부딪힐 수밖에 없는 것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성령님이 우리에게 진리를 알려주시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게 하시고, 또 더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 그런 척하는 것이 아니라 모르면 모른다 라고 인정하고 외식하지 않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그렇게 성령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이끄심을 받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러한 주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성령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은혜를 감사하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